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방언의 훈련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그것을 보시고 한 주간 방언의 연습을 좀 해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방언의 기도가 잘 되셨습니까? 어떤 방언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어떤 경험을 해보신 것이 있습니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우리가 방언을 훈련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훈련으로 랄랄라 룰룰룰 이렇게 인위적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혹 어떤 사람들은 이 방언에 대해서 불신을 하기도 하고 그것이 잘못된 방언이다, 그것은 가짜 방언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하게 되고 우리는 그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고 이것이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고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 묻기도 하고 기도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제 마음에 주시는 어떤 결론이 내려진 게 있는데요. 그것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방언을 사모하기 때문에 방언을 하는 방법들을 배우게 되었죠. 랄랄라 룰룰루 릴릴리 뭐 할렐루야 여러 가지 혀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언어를 선택을 해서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것은 실제로 방언을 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방언이 이렇게 훈련된 것은 발전해 가야 됩니다. 성장해 가야 되는 게 남아 있습니다. 룰루룰루 랄랄랄랄랄랄라 우리가 하지만 이것을 계속 함으로 인해서 변화가 있어야 하고 또 깊어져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방언의 완성의 단계는 무엇이냐 하면 방언을 통해서 내 의지, 내 생각, 이런 내 노력을 점점 점점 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채우냐 하면 성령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나를 빼버리고 성령님이 채워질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는 내가 의지적으로 입을 열어서 방언의 시작을 했지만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형태대로, 발음대로, 소리대로 울림을 할 수 있게 내어드리는 것.
그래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의 모든 것이 그렇게 함께 따라가는 상태, 그게 저는 방언의 온전한 모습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는데 좀 한계가 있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은 들으실 텐데 어떤 느낌을 말하는지 여러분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실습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지금 어떻게 성령님께 나의 의지를 꺾고 그분께 맡겨드리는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거지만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이 그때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랄랄라 방언을 시작을 했지만 지금 우리의 수준은 그분께 맡기는 단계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방언은 훈련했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가 한 100% 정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성령 충만한 상태로 방언을 한다고 우리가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시작을 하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할 테니까요. 이것을 정확히 말하면 방언의 문을 열었다 라고 표현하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방언 받았다 라고 말하면 여러 가지 오해가 발생이 되는데, 방언의 문을 우리가 열었습니다. 이제 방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비유적으로 하나 이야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가서 친구 따라서 교회를 갔습니다. 예배당에 가서 앉아서 목사님의 설교도 듣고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하는 시간에 앉아 있었고 기도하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이게 뭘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나름 생각도 했겠죠. 찬송한다고 하니 찬송가도 보고 그것을 따라서 흥얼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교회를 갔다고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직 그리스도인 한번 가서 그냥 흉내냈다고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사실 맞지 않죠. 여러분도 그렇게 아마 생각을 하시겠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친구의 손에 이끌려서 한번 교회를 참석한 사람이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그 교회를 가고 교회에 가서 말씀도 듣고 성경도 봅니다. 또 기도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기도도 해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신가 생각도 하고 고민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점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성경을 읽고 묵상도 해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도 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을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교회 간 사람이라고, 교회에 가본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과정에 있다라고까지는 아마 말씀을 할 수 있겠지요. 완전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려면 그 삶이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야지만 그렇게 말을 하겠지만, 이제 이 사람은 신앙의 길로 접어들었다라고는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가보면 신앙이 얕은 사람도 있고 신앙이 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구원의 확신은 있고 말씀을 듣고 그렇다 말씀을 깨우치는 사람도 있고, 또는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신앙이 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처럼 신앙에도 깊이가 있고요, 기도에도 깊이가 있습니다. 기도를 깊게 하는 사람이 있고 기도를 얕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경험을 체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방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언도 유창한 방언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아서 정말 그분이 이끄는 대로 방언의 기도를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나의 힘으로 나의 의지로 방언의 소리만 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방언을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교회를 처음 친구의 손에 이끌려간 사람과 비슷한 처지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 훈련을 통해서 방언을 시작해서 랄랄랄랄랄랄랄라 라바라바라바라바바 뭐 이렇게 방언을 할 수도 있는데, 소리는 비슷하게 나지만 이것을 우리가 방언을 이제 완전한 방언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방언의 길로 접어들었고 방언의 문은 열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신앙이 깊어지듯이 우리가 방언을 통해서 방언을 하면서 성령님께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과 나의 정신을 그분께 조금씩 내어드리면 점점 점점 신앙이 깊어지듯이 기도가 깊어지듯이 우리의 방언도 깊어지면서 진정한 방언으로 성장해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우리의 의지가 100%인 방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음번 기도할 때는 조금 더 내 자신을 내려놓고 그분을 따라가려고 애를 쓰면 내 의지가 한 90% 정도, 그리고 성령님이 한 10% 정도는 이끌어 가실 수 있겠죠. 그런 시간을 점점점 많이 가질수록 우리는 내 자신을 훨씬 더 많이 내려놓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70%, 80%, 90%, 100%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수준으로 성장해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방언은 성장해 가야 합니다. 깊어져야 합니다. 연습을 통해서 시작을 했지만 이것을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깊어져 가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방언은 얕은 방언이라고 인정하고 갑시다. 예, 깊지 않은 방언입니다. 성령님께 온전히 붙잡혀서 하는 방언은 아닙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인정하고 깊이가 얕은 방언이다 인정하고 이제 깊은 방언으로 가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해서 각 나라의 각 족속의 방언으로 기도했던 그들처럼 성령 충만한 방언의 수준까지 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방언을 하면서 성령님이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느냐, 이 방법적인 것이 남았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다 다를 것입니다. 저보다 더 많이 오랫동안 방언을 하신 분들에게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방언을 하시는 분들 중에 랄랄랄랄라로 하고 계신 분이 있을 거고, 또 좀 더 성숙이 되어서 언어 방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랄랄라 방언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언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방언을 딱 시작을 하는 순간부터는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지금부터 내 마음을 이끌어 가신다, 이 방언의 기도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그분께 부탁을 하십시오. 나의 이 방언이 내 의지로 하는 방언이 아니라 당신께서 이끌어 주십시오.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소리를 내게 하시고 당신이 원하는 뜻을 하늘에 전달할 수 있는 방언으로 그렇게 이끌어 주십시오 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방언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자, 제가 이제 실습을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랄랄라로 방언을 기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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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자, 제가 랄랄라로 그냥 했습니다. 제 의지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랄랄라로 하시는 중에 느낌을 느껴보십시오. 랄랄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소리를 낼 때 혀가 떨림이 있습니다. 이때 가만히 한번 유심히 나의 혀가 움직임을 느껴보십시오. 이 혀가 랄랄라로 움직이는 중에 이게 혀가 예를 들어서 앞으로 나오려는 움직임이 있으면 앞으로 나오게 하십시오. 그것을 제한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랄랄랄랄라 했는데 혀가 아래 위로 부딪혔는데 자꾸 앞쪽으로 나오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앞쪽으로 내십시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상하죠. 그러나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나오려고 하면 나오게 놔두십시오. 랄랄랄랄랄랄랄 하시고, 만약에 이것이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당기는 느낌이 들면 당기십시오. 그런 느낌이 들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랄랄랄랄랄랄랄 했는데 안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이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안쪽으로 당기면 소리는 이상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안쪽으로 당기십시오. 그렇게 해서 계속 하십시오. 그러면 당겨졌으면 계속 당기다 보면 또 계속 왜 이 혀를 자꾸 안쪽으로 당기실까? 성령님이 이끌어 가기로 제가 요청을 했기 때문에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랄랄랄 하시면 왜 안쪽으로 당기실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하시다가 또 다른 방향으로 이끄시면 그렇게 가셔도 돼요. 랄랄랄라 하시다가 밖으로 또 나오기를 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랄랄랄랄랄랄랄랄랄 밖으로 또 내시면 되고요. 제가 저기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처럼 혀가 어떻게 움직이려고 하는지를 따라서 그렇게 움직여 가도록 내 몸을 맡겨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굴리는, 처음에 우리는 랄랄라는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랄랄랄라 하는데 이걸 좀 영어 하듯이 있잖아요. 우리가 R, R 하듯이 이렇게 굴리려는 느낌이 만약에 든다. 그런 자꾸 생각이 든다. 그러면 굴리십시오. 랄랄랄랄 하면 아래 위로 부딪힙니다. 그런데 이걸 자꾸 혀가 자꾸 굴려가려고 한다. 그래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런 느낌이 자꾸 들면 이것도 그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또 음의 높이처럼 이 중국어로 뭐 말하면 성조가 있다고 하죠. 올렸다 내렸다 이런 리듬을 타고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보십시오. 랄랄랄라 하는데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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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에는 언어가 발전합니다. 랄랄라에서 라베라레리아센날레셀리랄리랄리랄시랄셀리랄리칸나라베 칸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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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비리시리스 마라 베케나라베스켈처럼 입술을 움직이려는 느낌이 들면 입술까지 움직이십시오. 지금까지는 혀만 움직였잖아요. 랄랄랄랄랄라 이렇게만 했어요. 그런데 아, 이제는 입술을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라발리발리바리라발라바라바라바리킨나 바라세리비린디비키리 이렇게 입술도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에서 시작을 하지만 그런 거로 이끌어가는 듯한 느낌을 따라서 가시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랄랄라 방언 말고요. 이제 언어 방언이라고 그냥 말을 합시다. 좀 유창하게 하시는 분 있죠. 라스베르스비린니카라비케로베르스리스라바리칸나라버스시알스마리비칸나라버스리스바라로 에베레레벨로스리스마리칸나라버리칸로스리스라빌라칸나라버리스리스마리칸나라버리케 이렇게 각자마다 방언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비록 나는 내가 하면 이 유창한 방언을 계속 하겠죠. 그런데 또 어떻게 방언을 이끌어 가시는가에 대해서 집중하셔서 해보십시오. 그러면 때로는 유창하게 안 하실 때도 있어요. 그냥 랄랄라로 가실 때도 있어요. 이유는 있으시겠죠? 내가 유창하게 할 수 있지만 그냥 랄랄라로 나오면 랄랄라로 하시고 그렇게 단순 방언이 나오면 단순하게 하십시오. 또는 유창하게 나오기를 원하시면 또 유창한 방언을 하시면 됩니다. 또 이 방언도 음높이를 아래 위로 이렇게 그 리듬감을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으면 리듬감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제가 의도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방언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변해가면 이렇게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요. 크게 낼 수도 있고 약하게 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대로 하시는 거랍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방언하는 중에 아무 생각 없이 소리만 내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소리만 랄랄랄랄랄랄랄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방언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지? 이 신체의 가장 적은 일부분인 이 혀, 입술, 이 부분이지만 이 부분을 성령님께서 어떻게 움직여 가시려고 할까라는 거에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훈련을 지금 동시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기도를 하고 나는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것에 대한 어떤 감각적인 것이라 할까요? 그런 느낌을 훈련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저는 이렇게 해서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것을 계속해서 느끼고 경험하고 분별하게 되면 내가 하는 것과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것에 대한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이 지속적으로 깊어지게 되면 아, 이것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고 이것은 내 생각이구나, 이것은 내 의지였구나 라는 것을 분별하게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가 중요하고요. 또 이 기도가 발전하게 되면 어떤 좋은 결과가 있냐 하면 우리의 삶으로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하루의 삶 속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눈을 떠서 준비를 하고 회사를 가거나 나의 일을 하게 될 때 나의 의지죠. 내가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내가 회사를 가고 내가 일을 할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성령님은 나를 이끌어 가시는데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성령님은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오늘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라고 계속 생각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방언을 하면서 그렇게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24시간 중에 내가 깨어있는 동안에는 성령님이 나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성령님이 지금 나를 어디로 이끌어 가시는가? 아, 성령님이 오늘 왜 자꾸 누군가가 생각나게 하시지? 이런 마음이 왜 자꾸 들지? 성령님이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시는 것인가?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뜻을 알아가는 그런 힘이 생겨난다고 저는 믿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방언 훈련으로 되어진 방언, 우리가 이제 시작한 방언이 깊어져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얕은 방언에서 깊은 방언으로 갑시다. 그리고 유창한 방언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현란한 말의 변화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방언을 하면서 정말 나의 모든 것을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대로 이끌어 나를 내어 맡기는 훈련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방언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나와 성령님께서 다르다는 것을 좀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까지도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이끌려가는 그런 삶으로 성장해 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정말 기대하고 또 바라고 사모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동영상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통하는 교회였습니다.